안녕하세요, 뻥태기TV입니다. <laughs> 자, 오늘 드디어 클럽 넘버원에서 하이리무진을 다 완성을 해서 내가 오늘 공개를 최초로 지금 진행을 하려고 해요. 아마 유튜브 쪽에서는 지금 최초로 공개가 될 것 같은데, 현재 지금 뒤에 보시면은 검정색과 흰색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직은 프론트 뭐 밑에 사이드 밑에 이제 에어 dam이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모든 건 아직 다 완성은 된 건 아니지만 하이리무진 작업이 됐을 경우에 카니발의 실제 모습이 어떤지 보여드리고자 이렇게 오늘 영상 촬영을 합니다. 지금 옆에 보시면은 검정색 같은 경우에는 이런 디자인으로 나오고, 흰색은 이런 디자인으로 나오고, 그래서 지금 현재 기아 카니발 그 하이리무진 순정을 사진이 유출된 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비슷합니다. 디자인은 거의 비슷해요. 네, 거의 90% 일치하게끔 만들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고, 그 다음에 안전 강도 테스트, 그 다음에 뭐 여러 테스트를 거쳐가지고 지금 다 완성이 된 겁니다. 자, 리어에 와 있습니다. 리어 같은 경우에 순정도 보조 브레이크 등이 원래 순정은 일반 로우 버전 여기에 나오고, 네, 하이리무진 순정도 이제 여기에 안 나오고 여기에 나오는 걸로 되어 있는데, 지금 현재 이 검사 때문에 지금 검사 지금 테스트 들어갔고 아마 이번 주 중에 완료가 될 거예요. 이거를 죽이고 요게 나오게끔, 네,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CN, 네, CN 모터스 클럽 넘버원이 같은 회사이기 때문에 엠블럼은 기아 엠블럼을 띄고 CN 모터스 엠블럼을 붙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트렁크를 딱 열어보면은, 자, 실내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의전 작업이 아니라 일반 리무진 시트 작업이 되어 있어요. 하지만 좀 더 퀄리티 있게끔 만들려고 실내 내장재 위에 천장부터 시작해서 사이드 전부 다 가죽으로 감쌌습니다. 트렁크 내장재도 마찬가지예요. 전부 다 이렇게 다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의자 3열 같은 경우에는 의자 탈거를 하고 9인승인데 2열과 4열을 살려서 이런 식으로 개조를 했다. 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실내 디자인을 보시고 계세요. 전에 예전과 제가 조금 틀린 점이 뭐가 있냐면, 여기 가죽, 네, 좀 퀄리티 있게 가죽으로 만들었고, 여기도 전부 다 가죽이고요. 그 다음에 ambient 무드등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구멍이 나 있죠. 이게 바로 뭐냐면 롤스로이스처럼 은하수, 네, 별, 네, 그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가죽이고, 지금 전부 다 가죽이에요. 네, 가죽, 여기도 가죽, 다 가죽입니다. 그 다음에 시트 같은 경우에도 순정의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기능을 최대한 살리면서, 네, 가죽 전부 다 바꿨죠. 네, 순정 시트가 지금 카니발이 문제가 많아요. 그건 제가 나중에 <laughs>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어로 가보도록 하시죠. 와, 죽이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한번 앉아볼게요. 밑에는 이제 바닥 평탄화 작업이 순정 시트 리무진 작업을 하시게 되면은 레일 때문에 바닥 평탄화 작업이 안 돼요. 그래서 최대한 퀄리티 있게끔 살리려고 카페트 작업을 시행을 했고, 그 다음에 와, 진짜 다 가죽이네. 다 감쌌네. 감싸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여기에 이제 아예 100% 완성된 품은 아니지만 여기에 이제 사이드에 무드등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위에 지금 스페셜 무드등 그대로 들어갔고, 그 다음에 모니터가 원래 순정은 24인치예요. 근데 클럽넘버원 쪽에서는 27인치 안드로이드 미러링 연결해 가지고 전부 다 볼 수 있는, 유튜브라든가 뭐 모든 영화 뭐 감상 뭐 다 할 수 있는 그런 모니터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에 이렇게 천장을 뚫으니까 확실히 좋네. <laughs> 넓고 좋네. 자, 2열에도 지금 현재 아시겠지만 통풍과 열선이 있죠. 그걸 최대한 살리면서 리무진 작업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 3열, 이 차는 지금 이제 3열이죠. 3열을 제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와, 이거 3열 진짜 씨. 야, 이거 이래가지고 부산까지 가겠는데 <laughs> 진짜 편하다. <laughs> 아니, 내가 거짓말이 아니라 이거 실제로 한번 진짜 한번 타보셔야 돼. 와, 이거 편하다. 그죠? 순정 시트는 엄청 딱딱한데, 와, 여기서 이렇게 영화 보면서 가는 거 아니야, 이렇게.
넓으니까 좋은 것 같아.
넓으니까 좋은 거야. 이게 위에가 뚫린 게 이게 이 정도로 이렇게 굉장히 넓은 생각을 많이 갖게 하는데, 여기에다가 이제 무드등까지 달고 뭐 하면은 와, 굉장히 퀄리티 있을 것 같다. 예. 가죽 시트, 와, 이거 시트만이라도 빨리 하고 싶다 진짜 이거는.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네, 스웨이드로 이렇게 다 마무리를 했고요. 지금 현재 100% 이제 뭐 강성도라든가 안전 테스트라든가 다 모든 걸 거쳐서 나온 제품이에요. 나온 제품이고, 뭐 그런 말도 있었어요. 물 새는 거 아니야? 아니, 물 새면 어떡합니까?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물 안 새게, 네, 다 이제 완벽하게 테스트를 거쳐가지고 진행한 거기 때문에 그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 야, 리모컨으로 이제 테레비를 조정을 하고 영화도 보고 뭐 유튜브도 보고 다 할 수 있는. 예. 자, 여러분들 이거 이제 TV를 보시면서 이제 뻥태기 TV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laughs> 예. 아, 이거 애들이 진짜 좋아하겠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작업을 만약에 한다 하면 아무래도 아이들이 아직은 어려서 이 화이트 톤의 이런 시트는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순정, 네, 브라운 시트 색깔을 살려가지고 진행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나중에 천천히 모든 액세서리가 나오기 시작할 건데, 이제 아래에, 예, 카톡 문의로 이제 제 카톡인데 저한테 문의 주시면은 제가 클럽넘버원 담당자를 통해서 상담을 해드릴 수 있게끔 도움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저도 이제 차 이제 작업이 좀 들어갈 건데, 일단 대표님하고, 네, 한번 사전 협의를 좀 해서 작업을 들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자, 이렇게 클럽 넘버원에서 본사에서 하이리무진, 네, 작업이 다 완료가 됐다 해가지고 이렇게 촬영을 하러 왔고요. 지금 현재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저기도 또 하나 또 있어. 네, 지금 하이리무진 올린 거 강도 테스트. 네, 단단해요 진짜로. 네, 이 사이로 뭐 물이 새는 거 아니, 물 새면 못 팔아요. <laughs> 아시겠죠? 네, 진짜 근데 너무 좋네요. 네, 저도 지금 제 차를 최대한 빨리 좀 작업을 좀 하고 싶은데 지금 차가 너무 많이 밀려 있어 가지고, 네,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100% 더 안에 의전까지 완성이 되면 또 한번 리뷰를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때는 주행이랑 같이. 자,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 아래 문구로 카톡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들어가세요.